네, 안녕하세요, 호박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그때 설명에서 말씀드렸던 갱스터 베가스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옛날에 1,100원을 주고 갱스터 베가스를 샀었지만 지웠는데 플레이스토어에서 또 보니까 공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1,000원을 날린 게 너무 후회됩니다. 그렇지만 다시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이걸 시작한 지 일주일 정도 됐고요. 게임 방법은 제가 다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답답하시지는 않을 거예요. 뭐 답답한 부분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그냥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바로. 이렇게 시작하네요. 자, 지금 저의 무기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깨빵 비켜. 어깨빵. 그 다음 흑형을 때릴 수 있는 발과 주먹, 네, 주먹. 그리고 노로 사람을 팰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팰 수 있어요. 어디가? 너라도 맞을래? 일단 이렇게 노로 사람을 팰 수 있고요. 이거는 무슨 초음파기 같은 이렇게 사람을 한 방에 죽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모르고 상점 가버렸어. 아까 무슨 총 사서 돈이 많이 없는데, 아니다, 총을 산 게 아니지, 약을 산 거지. 그리고 요거는 일단 MSG 생각나네. 자꾸 이거 SMG인가? 그거였는데 자꾸 MSG가 생각나네요. 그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두 발로 쏠 수 있고, 그럼 샷건이죠? 가까이서 쏠수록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 스쿠럴! Oh my god. 그리고 요거는 이 주사기 총이 업데이트 된지 모르겠는데 쏘니까 유도탄처럼 터지더라고요. 이렇게요. 이렇게 터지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서 볼게요. 그냥 이렇게 터집니다. 옛날엔 그냥 주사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터져요. 이렇게. 그렇고요. 아이고, 그렇고요. 이건 저격총 다들 아시죠? 빵이야, 빵이야. 아이고, 저분을 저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망가시는 분, 하나, 둘, 셋. 이렇게 one kill, one shot one kill로 죽일 수 있습니다. 이 오토바이를 셉치죠. 오토바이를 훔칠 수 있습니다. 제 마음대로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게임을 좋아하고요. 뭐 이제 무기는 다 보여드렸으니까 갑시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스턴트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스턴트. 공항이 가장 스턴트하기 좋은 장소죠? 맞죠? 맞죠? 맞잖아요. 뒤로 꺾어서 가장 빠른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빨리 갈게요. 원래 제가 이 오토바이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잘 피했다. 그래도 한번! 응? 응? 아, 고! <laughs> 사람 밟았어. 어떡해. 죄송합니다. 제가 이러려고 이걸 올리는 게 아닌데 사람을 죽이려고 막 그런 의도로 이거 올린 건 아닌데요. 어쩔 수 없이. 잠시만. 야, 이 오토바이가 훨씬 간지나는데? 이 오토바이가 훨씬 간지난다. 뭐야, 저 사람. 저 사람 미쳤나봐. 이렇게 남보! 갑시다. <laughs> 설명해드릴라 했는데. 이히, 아야. 잠시만. 설마 오토바이가 없어지지 않았네. 스턴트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석, 일단 하나 넘어주고, 이거. 하나, 둘, 셋. 예. 오, 너 여기로 올라가면 안 돼. 우와, 오늘 신기한 일도 되게 많이 일어나네요. 아, 스샷 찍어야 된다, 이거. 자, 이건. 진짜 이건. 와, 이거 어떻게 모서리에 걸리냐? 방송 찍는 거 갑자기 신기한 일이 왜 이렇게 많이 일어나냐? 간다. 이히, 이, 잠시만요. 갑시다. 가자. 돌고. 아, 근데, 여기서 막혀버렸네. 아, 다시 가자. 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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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연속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으로. 스턴트가 너무 막막하시죠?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이 게임을 잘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갑니다. 가자! 한 바퀴 돌아주고. 자, 왜 자꾸 여기서 막힐까요? 여기서 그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 오토바이는 후진이 빠르네요. 굉장히 빠르네. 이렇게 빠를 줄 몰랐는데? 와, 후진 진짜 빨라. 와. 야, 간다. 망했다. 아야. 원래 저기 올라가는 거였는데 어떻게 안 됐네요. 계속 가면 되지 뭐. 자, 갑니다. 대각선으로 돌기. 오케이. 오케이. 영상 끌 때쯤은 바깥으로 나가야겠죠? 히히. 오, 뭐야? 너 어떻게 통과한 거야, 저기? 아, 아깝다. 아, 아깝다. 가속도를 더 받았어야 돼. 아, 진짜 아깝다. 이거 방송하기 전에 영상 성공했는데, 이거 일단, 이거 어쩔 수 없겠구만, 이거. 근데 이 배고파! 아, 배고파가 발동됐구만. 슈, 됐다. 됐! 키는 뭐가 돼. 자, 이렇게 체력이 없을 때는 여기 체력팩 버튼을 눌러서 상점을 가주시면 됩니다. 상점을 가주시면서 체력팩 한... 내가 돈이 없어? 제가 돈이 없네요. 지금 방송 중에 있는 거 어쩔 수 없죠. 이건 오토바이도 고장나는데 내 몸도 고장난다. 내 몸도 고장나갔다, 야. 내 몸도 고장나갔어. 나도 늙었구만, 늙었어. 휴, 이히. 후.
오케이. 됐다. 아, 됐네요. 된 거야. 된 거라고. 된 거야. 된 거야라고. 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럼 마지막 스턴트를 가자. 나 스턴트 많이 했으니까 뭐. 잠시만, 여기가 아닌디? 아, 여기 맞네. 아이. 다시, 다시, 다시. 쭉 갔다가 간다. 나는 간다. 난 가겠어. 간다! 잠시만, 여기 바다였어? 자. 헐. 병원비가 545원이에요. <gasps> 내 전재산이 545원인데? 네, 내 전재산이 545원이라고요. 저기요. 빵원! 빵원? 아니. 빵원? 빵원이라고? 아, 그리고 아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됩니까? 오늘 딱 총 한 개씩 쓰면서 한 놈씩만 죽이고 하자. 자, 일단 네, 초음파기로 널 죽여주겠어. 안녕. 바이바이. 오, 뭐야? 잠시만, 어디론가 사라졌는데요? 야, 얘들아, 어디가? 날 슬프게 하지마. 죽어. 아저씨. 아저씨는 뭘로 죽여드릴까? 뭘로 죽길 원해? 아, 주사 한 대 맞으실 분? 아, 예방접종 하셔야죠, 아주머니. 그렇게 비리비리해서 되겠어? 접종 들어갑니다. 잠시만, 왜 그쪽을 조준하고 있는 거니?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잠시만. 주사는 맞아. 주사. 아, 주사 맞다가 혼이 나갔네. 아우, 불쌍해.
아저씨, 아저씨, 콩 먹고 갈래요? 콩들이 많이 나와. 어휴, 몸매도 좋으신데, 이거. 아저씨, 더럽게 뚱뚱하니까 저격총으로 쏴줄게. 네, 특별히. 헤드샷! 아니, 내 총을 피해? 헤드샷! 어머. 어머나. 돈이 514원이 됐어. 이럴 수가? 경찰 떴다. 어머, 어머나. 경찰이 떠버렸네. 경찰과 맞짱 뜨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을 고통스럽게 하는 방법. 너 왜 와? 어딜 오고. 아이고. 주사 맞으러 오셨구나. 아니다, 아니다. 니들은 내가 소리를 질러야겠어? 질러야겠냐고. 내 소리를 맞아봐. 내 소리. 나의 마음의 소리! <laughs> 경기관총을 얻었네요. 뭐야, 펼치기 떴어요. 제가 이 경찰을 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총 쏘지 마요. 총 쏘지 마요. 미안해요. 싫어. 내가 왜 쫓아야 돼? 차라리 죽고 말겠어. 돈도 얼마 없는데. 꺼져. 안 꺼져? 어딜 보고 쏴, 이씨. 날 쏴, 어서. Moving, moving, moving. 난 총알을 한 대도 안 맞지 않지. 무빙. 안 돼, 안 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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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